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마지막 때에 승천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에게 하나님 주셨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그랬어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복음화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늘과 땅의 권세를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돼요. 하늘과 땅의 권세가 뭔지를 체험하시면 됩니다. 그럼 하늘과 땅의 권세를 어떻게 내 권세로 할 것인가? 그 예수님의 권세인데 예수님의 권세가 이제 내 권세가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을 수 있습니다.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합치면은 보좌로부터 오는 권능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그 권능이 보좌로부터 오는 그 권능이거든요. 그 권능을 받으면은 땅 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세계복음화의 전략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어떻게 누릴 것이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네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 바라봐라. 동서남북 바라봐요. 공중입니다. 하늘이에요. 그리고 일어나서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땅 이제 밟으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창세기 3장 사건 이후에 하늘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에베소 2장 2절과 에베소 6장 12절을 보니까는요, 하늘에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있어. 공중, 하늘 권세를 잡은 자가 악한 사탄 마귀가 있어. 에베소 6장 12절에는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하늘의 권세가 지금 창세기 3장 이후에 사탄한테 뺏긴 거예요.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땅에서 나는 모든 식물들과 모든 피조세계가 탄식하며 신음하는 상태에 이르렀어요. 땅이 이제 저주받은 거죠. 자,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이 되어진 게 하늘과 땅의 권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예수 믿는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하늘의 권세를 빨리 찾아야 되고 땅의 권세를 빨리 찾아야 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리 숨 쉬면서 예수님이 회복하신 그 하늘의 권세를 내가 에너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숨 쉬면서 하늘 공중에 있는 영적인 에너지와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내가 숨 쉬면서 하는데 숨 쉬는 거를 기도하고 연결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나에게 하늘의 권세, 예수님께 하나님이 주셨던 하늘의 권세가 나의 권세가 됩니다. 우리 땅 밟고 다니잖아요. 발걸음마다 묵상하면서 기도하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주신 땅의 권세, 회복되어진 땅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나에게 보좌로부터 오는 권능이 되고, 그래서 우리는 증인될 수 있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는 보좌에 계시는 성삼위 하나님하고 이제 가까워지면 돼. 전에는 되게 멀었어요. 왜 멀었냐? 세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보다 내 것, 하나님의 일보다 내 일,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 세 가지 틀림없이 그래요. 그래서 내 안에 오로지 내 거, 내 목표만 달성하면 돼. 내 야망만 성취하면 돼. 내 어떤 뜻을 이루면 돼요. 그런데 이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이 본능적으로 내 야망과 내 뜻과 내 소원을 위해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거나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보다 또 하나님의 소원이나 아니면은 이 하나님의 굉장히 중요한 이 그 언약, 이것보다 앞서가면 안 되는 거죠. 그동안은 우리 시간표가 하나님하고의 거리가 멀었어요. 보좌 계시는 성삼위 하나님하고 멀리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시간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 시간표가 어떻게 됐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아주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가 환난이란 말이에요. 개인 환난이 있고요, 가정의 환난이 있고, 교회의 환난이 있어요. 시대의 환난이 있어요. 국가적인 환난이 있단 말이에요. 세계적인 환난이 있어요. 이 환난의 때가 올 때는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굉장히 중요한 계획이 있습니다. 요 환난을 통과하면서 점점 점점 내 것을 내려놓게 돼요. 이 환난을 통과하면서 점점 점점 이 내 소원, 내 뜻 이런 거를 이제 점점 내려놓게 되죠. 사람의 일, 그 다음에 내 거, 이런 것들보다 이제 하나님의 것을 더 이제 강조하기 시작을 합니다. 저절로 그렇게 되어져요. 그렇게 되면서 환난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대충 하나님 바라봤던 내 시선이 오직이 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봐요. 필요할 때만 하나님 바라보는 게 아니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께 내 모든 전인격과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이 모든 것들이 집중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어떤 일이 생기느냐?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하고 점점 이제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려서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간단합니다. 예수 믿으면 돼요.
뭘 믿으면 되느냐? 예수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원래는 없었는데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거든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 아담 사건 이후에 하나님 가는 길이 막혔어요. 그런데 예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 그리고 심지어는요, 보좌에 계시는 성삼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담대하게, 자신 있게, 떳떳하게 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거예요. 자, 이게 언제 되느냐? 예수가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고, 예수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고, 예수가 사탄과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그 복음을 실제적으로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거는요, 내가 의지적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내 어떤 야망이나 동기를 가지고 믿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믿거나 정성껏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가 어떤 분이고 예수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예수 십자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우리는 실수 많이 하잖아요. 연약해서 넘어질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사건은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완전히 다 끝내셨다는 사실, 이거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죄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깨끗하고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감정으로 믿지 말고, 내 주관적으로 믿지 말고 성경에 근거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믿으면 돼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24 이제 하는 겁니다. 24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예수 믿는다는 게 뭔지, 내가 예수 믿으면서 나에게 어떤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는지, 그렇다면은 내가 예수 믿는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축복을 내가 어떻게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것인지, 내 인생의 최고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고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과연 무엇인지 간단하게 여러분 답이 내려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세계복음화 하려고 하지 말고 보좌 앞에 계속 가까이 나아가면 돼요. 여기에 꺼리낌이 없어야 돼요. 사탄 마귀는요, 자꾸 우리에게 꺼리낌을 줘요. 네가 네 주제에 그렇게 죄 많이 짓고 악한 생각하고 경건 생활도 안 하면서 네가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네가 똑바로 얼굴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으냐? 요게 참소자의 메시지요. 사탄은요, 계속해서 그렇게 이제 참소한단 말이에요. 일러 바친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다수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는 이유가 예수 안 믿기 때문에 그래. 예수 사건이 내 사건이라는 걸 몰라서 그래요. 예수 십자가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모른 채 오로지 내 거, 오로지 그냥 돈, 건강, 자식, 내 어떤 명예, 야망 이런 것만 하나님 앞에 자꾸 요구하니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3장에 일어났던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옛날 사건이라고 불신자들은 말하겠죠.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나하고 상관이 없는 새까드막한 옛날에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사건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실제로 지금도 창세기 3장의 선악과 사건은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창세기 3장 사건 때문에 일어난 죄와 마귀와 지옥의 배경과 영적 문제는요, 지금도 태어나는 모든 인간들에게 다 해당이 됩니다. 모든 사람은요, 아담의 후손으로 창세기 3장의 영향 가운데, 원죄 가운데 마귀 자녀로 태어난다고 말하면은 기분 나쁠지 몰라도 기분 나쁘다고 진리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나에게도 선악과 사건은 계속 일어나. 왜냐하면 그럴듯하거든요. 그리고 저 따먹으면 내 뜻이 이루어질 것 같아. 하나님처럼 될 것 같아. 거기에 계속 속아 넘어간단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선악과 사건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면서 살도록 지음받았는데 그게 인간의 절대 가치거든요. 그런데 이게 단절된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었다 이 말은 스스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하나님과 단절한 것입니다. 그게 이제 선악과 사건이거든요. 하나님과 단절되면서 그때부터 인간은 죄를 아무리 안 지어도 원죄 문제에 빠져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기분 나빠도 지옥의 백성이고 마귀 자녀입니다. 이게 영적 문제예요. 영적 사망과 지옥에 빠져 있고 인간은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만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짐승이 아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인간은 신을 희구하는, 추구하는 본능이 있어. 뭔가 절대자를 찾고 나의 신을 찾으려고 하는 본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우상숭배로 나타나고 그게 종교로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급하면은 뭐 절간 다니는 사람도 뭐 갑자기 오면 아이고 부처님 그러지 않고 아이고 하나님 그러기도 하고, 본능적으로 인간은요 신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만나는 길이 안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귀신을 찾아가는 거예요. 귀신은 문 없어도, 문 안 열어줘도 귀신은 찾아와요. 내가 마음 문을 안 열어도 길이 막혀 있는 것 같은데 귀신은 끝까지 24 시공 초월하면서 우리 인간을 실패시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요, 신을 만나려고 하는 시도가 우상숭배로, 그것이 명상운동으로, 접신운동으로, 그것이 각종 종교 그 활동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미신행위라든지 부적을 갖고 다닌다든지 아니면 뭐 주문을 외운다든지 이런 것들, 이게 전부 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분명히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구약시대에 하나님 만나는 샘플을 보여주셨어요. 광야에서 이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성막을 지을 것을 설계도를 주시면서 성막을 만들었어요. 그 성막 안에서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성막 안에 있는 성소, 지성소가 있거든요. 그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어요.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딱 한 번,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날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커튼으로 가려놨는데 커튼을 제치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요. 자, 그 인간, 일반 백성은 거기 들어갔다가는 바로 즉사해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안 열렸기 때문에. 그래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대신 하나님을 이제 만나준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구약의 모든 모형과 예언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모델하우스가 있으면은 실제 이제 아파트 입주를 하잖아요. 그리고 아파트 입주하기 위해서 모델하우스가 있는 거지, 모델하우스는 앞으로 내가 들어가서 살 아파트에 대한 안내잖아요. 그죠? 자, 예수님에 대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또 이 그리스도에 대한 이 구원자에 대한 예언을 구약 성경에 굉장히 많이 얘기했습니다. 구약 성경 전체는 인간은 죄와 마귀와 지옥 문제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메시아를 보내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모델하우스로, 그게 성막이거든요. 그리고 모형으로, 그림자로, 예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 전체의 주제는 오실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자, 그렇다면 구약이 모형이고 그림자고 예언이라면은 반드시 성취되죠. 그 성취된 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약의 모든 예언과 모형과 그림자를 완벽하게 성취시키셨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딱 돌아가실 때 누가복음 23장 45절에 보니까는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 이 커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그랬어요. 알고 계시죠? 그 말은 누구든지 이제는 성소, 지성소 사이의 휘장 사이로 난 길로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있다. 만인 제사장. 전에는 대제사장만 갔는데 이제는 만인 제사장. 그 만인이 누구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데 예수님의 과거 역사적 예수를 믿는 게 아니고 그 예수 사건이 지금 내 사건이다라고 믿는 사람, 그 과거의 역사적 인물인 예수가 시공을 초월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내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분 내 안에 오시면서 예수 십자가 사건이 내 사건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성소의 휘장이 예수님 죽으시면서 찢어졌는데 이 성소의 휘장은 그의 육체다 그랬죠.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려졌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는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의 피, 그의 육체잖아요. 우리가 죄 때문에 피 흘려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고 예수의 죽으심 가운데에 내 죽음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만 해당이 됩니다. 예수 믿는 순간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처럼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라고 요한일서 3장 8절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메시지가 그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로 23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느냐? 구원자로, 메시아 그리스도로, 임마누엘로 오셨다. 임마누엘, 하나님 만나는 길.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은 굉장히 원리가 간단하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명확합니다. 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교회 다니는 것을 말하지 않아요. 내가 의지적으로 열심히 어떤 이 교회의 어떤 신앙의 행위를 하는 것을 예수 믿는다고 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거는요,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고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인격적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가 그분을 내 마음과 영혼 중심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 예수 믿는 순간 예수의 십자가 피가 내 피가 돼요. 예수 보혈의 공로 때문에 나도 이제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니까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깨끗하게 산다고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한다고 하나님 만나주지 않습니다. 만날 수가 없어요. 예수의 피 흘리심의 그 공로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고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나는 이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담대한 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부끄러워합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낯을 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모든 걸 아시는데 너무 하나님 앞에 부족한 거 많잖아. 하나님 앞에 너무 창피한 거 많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로 이 못된 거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거기에 속지 마라. 그래서 예수가 오셨고 그래서 성소에 나아갈 때 당당히 나아가고 담대히 나아가는 게 믿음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20절에 보니까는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새로운 살길. 영어 성경 A new and living way예요. 살길. 우리 인간의 살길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길, 살 길은 예수가 열어놓으신 길, 그거 말고는 없어요. 인간이 살 길이 뭔지 아세요? 물고기가 물에 들어가야 살아요. 물고기가 육지 좋다고 나도 사자처럼 육지에서 살고 싶다, 죽어요. 물고기가 살 길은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혼자 물 나온 물고기가 물에 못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면 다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살 길, 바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휘장 가운데, 그 말은 뭐죠? 죽으심을 통해서 피 흘리심으로 이렇게 열어놓으셨다. 그래서 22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 해결했고, 그래서 우리는 죄가 억수로 많아도 양털같이 흰눈같이 우리 죄가 없어졌어요. 죄를 많이 지었는데 죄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많이 지었는데 의인이 됐어. 왜 의인이 됐냐? 죄 문제 해결됐으니까. 어떻게 해결됐습니까? 예수가 해결했는데 예수 사건이 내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보니까는요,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잖아요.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냐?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게 아니에요. 평상시 내 삶 가운데 24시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발걸음마다 호흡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내 거 내려놓고 내 야망 내려놓고 내 동기와 내 뜻 이루려고 애쓰는 거 내려놓고 오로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서 그리스도의 빛이 나타나고 나에게서 보좌로부터는 오력을 통해서 237 나라 5천 종족에 복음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25절에 마지막 때에는 모이기를 사람들이 싫어한다. 모이는 거를 점점 점점 하나하나씩 폐지해. 그래서 이제 금요 예배도 없어지고 새벽 예배도 없어지고 수요 예배도 없어지고 모이는 게 점점 줄어들어. 왜냐하면은 너무 세상 살기가 힘들고 바빠요. 또 금토일 시대에 바깥에 나가느냐고 교회 안 와. 바깥에 너무 재밌는 게 많기 때문에. 또 힐링도 해야 되고 휴식도 해야 되고 즐거운 놀거리, 먹을거리 이런 거 찾아서 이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점점 점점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예수님의 재림과 세계복음화가 가까이 올수록 더 모이기를 힘쓰자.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자. 전에보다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전에보다 좀 더 성삼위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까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맘만 먹으면 돼요. 생각만 바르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3장 12절에도 보니까는요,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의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영적 정체성. 나는 이 시대의 렘넌트고 남은 자고 환난을 통과한 안디옥 사람이고 나는 21세기 세계복음화의 주역이다. 이게 당당해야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겸손은요, 하나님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는 게 겸손이요, 내 생각대로 믿는 게 교만한 거예요. 내 생각대로 믿으면은요, 자꾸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기가 죽어야 되고 너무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가 없고 이런 식의 이게 아주 교만방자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무시하니까는, 예수 십자가를 무시하는 거란 말이죠. 히브리서 4장 16절에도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오늘 성경에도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여기 보세요. 담력, 담대히, 그 다음에 확신을 가지고 또 담대하게. 그리고 시편 성경 100편 4절에 보면은 감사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며, 감사하지요. 감사할 수밖에 없죠. 감사 24죠. 무엇 뭐 때문에 감사가 아니죠, 우리는 이제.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아, 길 다 닦아놨는데 가기만 하면 된단 말이죠. 어떻게 가냐? 말씀의 흐름 따라서. 어떻게 가냐? 하나님과의 친밀한 보좌의 소통, 이거를 통해서. 그게 바로 망대의 비밀, 망대의 비밀. 내 안에 하나님의 견고한 망대가 딱 내 속에 딱 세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는 그냥 가는 게 아니고요, 정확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있습니다. 그걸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중간중간에 하나님의 시그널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인이 있습니다. 가이드 포스트가 있어요. 이정표를 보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은요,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보좌 앞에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보좌 앞에 가까이 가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보좌로부터의 권능이 전에는 잘 안 왔는데 이제는 이제 많이 이제 오기 시작해. 그리고 오력 5가지 힘이 있잖아. 이거는 무조건 인간의 노력과 방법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다 가짜입니다. 무조건 보좌로부터의 그 오력이 오는 거예요. 언제 오느냐? 가까이 가는 것만큼 거기에 비례해 갖고 올 거예요. 우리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우리 교회의 치유센터, 그 다음에 서밋센터, 우리 너무나 귀중한 다민족센터, 이것이 아이들의 뜰, 이게 세 개 뜰이거든요. 아이들의 뜰, 치유의 뜰, 이방인의 뜰이에요. 요것도 보좌로부터 옵니다. 우리가 땅 사고 시설 준비하고 조직 세우고 사람 세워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요, 모든 교회가, 큰 교회들은 다 해요. 굉장히 잘해요. 모든 종교단체들 다 하거든요. 그거 세 가지 뜰 아니에요. 보좌로부터 와야 돼. 그러면 내가 보좌로부터 오는 세 개의 뜰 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금토일 시대도 마찬가지고요. 237 치유 서밋 성전의 시간표가 이제 우리 가까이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보좌로부터 와야 돼요. 우리가 힘 합쳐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지면은 보좌에 점점 가까이 가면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제 가까이 왔으니까는 가까이 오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다 이제 내려놨단 말이에요. 차츰차츰 내려놨어요. 이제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이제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딱 합한 사람이 돼. 그때부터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8장 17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요때가 이제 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하려는 게 이 땅에 사탄 나라 깨부수고 하나님 나라 완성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인간 영역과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하나님 영역 25시, 이것이 영원한 작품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이 전무후무의 응답으로, 그리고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생명의 빛으로, 복음의 빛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디옥에서 하는 선교를 보면은요, 이게 얼마나 생생한지 가보신 분들은 알아요. 여러분 대충 영상만 보셔도 와, 진짜 메시지 흐름하고 똑같구나라는 거 확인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개개인에게도요, 아브라함과 같은, 또 다윗과 같은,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그를 통해서 이루게 하리라 하셨더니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씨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셨다라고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의 증인, 오직 성령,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주역, 마가복음 16장 15절로 18절, 누가복음 24장 44절로 47절 이 주역, 그게 전부 다 보좌에 가까이 간 사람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마지막 약속이에요. 오늘 보좌 앞에 더 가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응답으로 성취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전에는 우리가 복음을 알면서도 내 것을 내려놓지 않고 환난 가운데 인본주의 쓰고 이익 손해를 앞세움으로 환난을 통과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더 우선시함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는데, 이제 환난을 통과한 안디옥 교회를 세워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24시간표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호흡마다 발걸음마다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께서 우리에게도 주셨사오니 이 축복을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누리면서 보좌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보좌로부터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보좌로부터의 힘과 평안함을 누리면서 세계복음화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실제로 우리 안디옥 성도들이 보좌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